개인적으로 보내셔.
어, 네.
자, 갑시다 여러분들. 진도를 또 한번 나가보자고요.
막.
자, 여러분 이 차 부등식부터 해가지고 일단은 그거 끝나면 니네 경우의 수랑 행렬이야.
근데 목이 있어요.
어, 무서워.
괜찮아요.
아, 어쩐지 간지럽더라.
이하은이다, 이하은.
예.
에이.
쌤, 이준우 귓볼이 약간 빨개졌는데요?
자, 여기 봐.
간지러워요.
여러분 오늘 배울 내용이 이 차 부등식인데 페이지 백육십사 쪽이거든요.
벌레.
니네 이거 다 알고 있는 내용일 거야.
네.
얘들아, 아마 태린이는 공개 강의 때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알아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차 부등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뭐라고 생각하자?
부등식.
한,
함수. 니네 결국 이 차 방정식도 뭐야? 그냥 이 차 함수란 말이야. 기억나?
네.
네.
정말?
네, 진짜예요.
어, 예.
방정식이랑 함수는 그 가족 같은 관계예요.
그렇죠.
가족 같은 관계예요?
그렇죠. 그렇죠.
위험했다.
부등식도요. 우리가 삼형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삼형제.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함수를 생각하면 되는데 이 차 함수를 생각하면 되는데, 그래 말했잖아요 여러분. 내가 얘가 는 영이 되면 뭐가 돼버린 거야? 방정식.
네.
맞잖아. 근데 여러분 여기가 는 영이 아니고 이렇게 돼 있으면 뭐야? 이게 함수지.
네.
근데 만약에 이 에프엑스 대신에 요런 부등호가 들어가 있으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부등식.
부등식?
이제 이 차 부등식이야. 그럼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 차 부등식은요 이 차 방정식이랑 똑같아. 니네 기억나죠 이거? y는 에프엑스라고 해서,
Y는 에프엑스.
그죠? 알파 넣으면 영이고 베타 넣으면 영이니까 알파 베타를 뭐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이지.
근, 근, 그죠?
그.
해. 또는 여러분 얘가 요렇게 접해져 있으면은, 그렇지, x가 알파라는 중근을 갖게 되겠죠?
중근. 네, 뜨면 허근.
맞? 그렇죠. 얘가 뜨면 부흥, 뜨면 근이 있어 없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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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래서 민석군 이때는 판별식이 뭐가 되죠?
네.
영보다 작아요.
어우, 누가 다 부러뜨려서 다 부러뜨렸네?
저 아니에요.
아, 예.
김
자, 민석이의 판별식 뭐가 돼야 돼?
난 한 개도 부러뜨린 적 없어.
김태희.
부등식 그 영보다 커요.
그렇지. 자, 태린아, 얘 판별식 뭐야?
같아야 돼요.
그렇지. 누구랑?
영이랑.
영이야?
냉.
일 아니야?
아닌데요.
그래?
영이지.
아하하.
영 아니에요?
맞아. <laughs> 준호야, 얘 판별식이 뭐가 돼야 되지?
아우 졸려.
영보다 작아야 돼.
맞아요. 그러면 선생님, 얘가 부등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이런 겁니까? 여러분, 이거 이 차 함수라고 생각하다가 부등호를 내가 이렇게 바꿨어. 영보다 큰 구간이 유나야 어디야?
어, 그러게요.
응? 아니 아저씨, X축 위가 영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아저씨.
아, 그냥 그렇게만 말하면 돼요?
아니지. X가 뭐보다 작아야지 그래프가 커지겠니?
알파요.
그렇지. X, X가 알파보다 작거나, 그럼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
X가 베타보다 뭐가 돼야 되지?
커야.
커야지.
네, 보고 있었는데.
아, 이해 가는 거야 지금?
네.
이해 안 가네요.
정말이야. 좋아 유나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자, 요 이 차 부등식이 아가야 영보다 만약에 작아. 그럼 작으면 구간이 누구와 누구 사이야?
어, 잠시만요. <laughs>
시온이 네가 얘기했죠.
뭐라고요?
응? 영보다 작은 구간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영보다 작은 구간이
알파
알파 베타.
사이, 사이.
허허.
이분의
알파 베타 사이.
아니 여러분들, 이거는 그래프에 이미 그림이 다 나와 있잖아요.
네.
아까 X축 위에 있는 이 위에 있는 그래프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야. 맞잖아. X가 베타보다 계속 커져야지만 그래프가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니야?
네.
맞지? X가 알파보다 계속 작아져야지만 그래프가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니야? 맞지 민서가?
응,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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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축 아래 구간이 알파 베타 사이잖아. 이게 영보다 작은 거 아니야?
응.
아, 이걸 모른다는 게 말이 되는 거야?
아, 그러게요.
그렇지. 말이 돼, 안 돼?
근데 저만 모르는 거 아니었잖아요?
아니요.
너만 모르는 거였어.
Maybe.
아니에요.
아니,
<laughs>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니라고 할게요. 좋아. 그럼 아직 명예 회복할 기회는 남아있어. 자, 그럼요.
명예를 생각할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유나야, 얘가 영보다 큰 구간이 어디야?
안 해도 된대. 아, 그니까요. 저거랑 똑같아요?
비슷하지?
그거 X가 A가 아닌 모든 실수.
음, 그럼
A가 어딨어?
X 쪽이요. 알파구나.
알파, 알파.
네? 네?
아파?
쌤이 발음하신 건 A, R, P, A인데.
아하, 아하.
네?
자, X는 알파가 아닌 모든 실수입니다.
어, 소독이라 하신 것 같은데. 실. 아.
자, 그러면 지아님,
X가 왜 알파가 아니에요?
에헤이, 알파가 되면 뭐가 돼버려?
알파는 영이니까.
빵.
찬호가 이 차 함수만큼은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죠. 이 차 함수만큼은. 자, 그러면 좋아 시훈이 너무 말 잘했다. 영보다 작은 구간이 어디야?
없어요.
없어요.
그럼 왜 뭐라고 불러?
근이 없다. 중근.
뭐 해가 없다. 해가 없다라고 부르면 돼.
왜? 아, 저거, 아.
어, 해가, 이건 지금 부등식이야. 해가 없다라고 부르면 돼. 그러면 나 뭐 하나 물어볼게. 시윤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자, 시윤아, 얘는 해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지. 뭐야?
영. 아, X는
S는
X는
영.
알파.
알파지.
왜 따라해?
아니, 나 안
X의
아.
떨어했어.
아.
태령이 책 보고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제가 쟤보다 먼저 빨리.
좋아. 그럼 책 덮어.
이거는 저의 교육권을.
X는 알파일 때의 등호가 성립하니까 얘는 요가 해인 거야.
더, 그럼 더 풀게요.
오케이? 좋아요, 준우야. 그럼 이제 얘는요.
모든
에이엑스 제곱 비엑스 더하기 씨가 영보다 크다. 이건 모든 실수.
윤우야, 책 보지 마.
네, 얘는 해가 모든 실수야. 자, 유나야.
네.
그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네.
아, 졸려.
비엑스 더하기 씨가 영보다 작은 구간이 있어 없어?
없어요.
있어 없어?
어때요? 어때요?
해가 없는 거야.
유나야, 공부하자.
어, 덥다야.
자, 여러분 이렇게 쉬워요. 여러분들 그냥 그래프만 보고 뭐 하면 돼?
공부해.
해석해요.
해석하고 판단하면 되는 거야. 그럼 여러분 만약에 이런 그림이 나와 있다? 이렇게 생긴 그림이 나와 있다? 얘가 일하고 이다? 근데 만약에 얘 이 에프엑스라는 게 영보다 큰 구간이 뭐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뭐야?
네.
뭐야 태린이? 답 뭐야? 영보다 큰 구간.
영보다 큰 구간은
네.
어, 왔다.
누군가 왔다. 어.
또 왔다. 선생님 혹시 차 있으세요?
없지.
죄송합니다.
민경아, 미안한데 수업 시간인데 그런 걸로는 똑똑하지 마요.
네. 아, 네. 네.
음.
민경이 덕분에 살았다고 생각해요.
야, 이건 지금 너무 얼토당토없네. 어?
차 있어요?
<laughs>
차 있어요?
자를 왜, 야, 자 왜?
내 말이 그 옆에 얘들도 엄청 많은데.
선생님 혹시 시험에서 자가 필요해요?
선생님, 차 있어요?
아니, 필요 없습니다.
그거 왜 찾아요?
자, 뭐야?
선생님 근데 이거 방금 찍히지 않았어요?
네, 상관없어요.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구간이 어디야?
저기요.
에이씨! 어디야?
여기요.
아, 야, 이거 뭐, 모르네.
봐봐요. 얘도 모르잖아요.
근데 왜 아까 아는 척했어?
너보다
일보다 작을 때요.
봐봐요, 제가 저기라고 했잖아요.
일, 이보다 클 때요.
X가 일보다 작거나 X가 이보다 클 때잖아.
선생님, 저, 저 똑똑하죠?
어? 어? 야, 그럼 나 더 하나 물어볼게. 태린 아직 끝나지 않았어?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구간 뭐야?
일보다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 X하고.
일과 이 사이.
네.
어?
저 맞잖아요.
맞죠?
맞췄잖아요.
하지만 표현이 별로였어. 그래서 이걸 옛날에는
유나야, 봐봐.
아니 뭐 너도 별로잖아.
그래서 이걸 옛날에는 얘들아 어떻게 해서 외우게 시켰어. 이걸 여러분 어떤 이 차 부등식이 얘가 영보다 작으면 x와 이와 삼 사이라고 했고요. 만약에 뭐 사와 칠보다 크다라고 하면 예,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라고 해서 이걸 외우게 시켰다고요.
바깥쪽을 보고.
근데 이걸 외울 필요 있어?
있다.
찬우야, 그냥 그래프만 보면 딱 보여? 아, 안 보여?
왜요?
보이죠. 그럼 여러분 이 해를 두고 이렇게 거꾸로 식도 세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건 다 똑같아. 식을 보고 해를 구했죠. 그 다음 해를 보고 뭐를 구해?
식, 식을 구해요.
달을 구해?
왜?
해를 보고 식을 구하는 거야.
음.
쌤, 쌤 X가 사보다 작으면은 영보다 작아지는 거 아니에요?
뭔 말입니까?
이거요, 부등식이요.
얘가 영보다 큰 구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x가 사보다 작으면 마이너스가 나오잖아요.
마이너스가 나올 수도 있죠.
저 근데 부등호가 양수로 돼 있는 거잖아요.
뭐가요? 무슨 말이에요?
쌤, 저 답 틀렸지 않아요?
왜요? 봐봐요. 사와 칠 사이. 사와 칠 사이. 작은 것보다 작고.
아, 아니, 아니, 아니에요.
뭐가?
아니에요.
좀 모르겠어요.
어, 왜 그래?
아니에요. 뭔가 잘, 네.
큰 것보다 크다. 왜?
뭐 잘못 이해한 거 아니에요?
네, 그럴 수 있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저는 차라리 암기하겠습니다.
네?
체크.
쌤, 이제 쉬어요.
어, 해석을 못하겠어요.
이해하라는 거죠.
쉬어요.
뭘 했다고 쉬웁니까?
이십육 분이옵니다.
개념 체크!
쉽시다.
지금 풀어보세요.
어.
맞아.
난 책이 없기 때문에
어, 쌤 잠깐만요.
개념 체크까지만 하고 쉬는 시간 드릴게요.
잠깐만요.
빨리 해봐, 얼른.
뿅.
쌤, 쌤, 저 충전해 주세요.